미안아, 향기 난다, 그지? 향수 냄새 난다, 향수 냄새.
미안아. 엄마 이거 덩어리 같아. 진짜. 진짜.
야,
장미가 되게
엄청 커. 약간 만개한 거.
다 같이 이렇게 사실로 같이 듣거든, 주연이랑. 근데 이제 뭔가 이제 같이 그리는.
어디 있어?
서울대공원에서 알려드립니다. 9살 한, 지, 우 남자 어린이를 찾습니다. 상의는 흰색 반팔티를 입고 하의는 청바지를 입고 흰색 모자를 쓰고 있습니다. 이런 복장에 9살 한, 지, 우 남자 어린이를 보호하고 계신 분은 고객 도움터 02-500-7337번으로 연락주시기 바랍니다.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. 9살 한, 지, 우 남자 어린이를 찾습니다. 상의는 흰색 반팔티를 입고 하의는 청바지를 입고 흰색 모자를 쓰고 있습니다. 이런 복장에 9살 한, 지, 우 남자 어린이를 보호하고 계신 분은 고객 도움터 02-500-7337번으로 연락주시기 바랍니다.
진짜 잘 입고 왔다, 야.
나 뒤에 보이지도 않아.
서울대공원에서 알려드립니다. 9살 한, 지, 우 남자 어린이를 찾습니다. 상의는 흰색 반팔티를 입고 하의는 청바지를 입고 흰색 모자를 쓰고 있습니다. 이런 복장에 9살 한, 지, 우 남자 어린이를 보호하고 계신 분은 고객 도움터 02-500-7337번으로 연락주시기 바랍니다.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. 9살 한, 지, 우 남자 어린이를 찾습니다. 상의는 흰색 반팔티를 입고 하의는 청바지를 입고 흰색 모자를 쓰고 있습니다. 이런 복장에 9살 한, 지, 우 남자 어린이를 보호하고 계신 분은 고객 도움터 02-500-7337번으로 7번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